일 번 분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일 번 분들은 과거의 연애를 좀 보자면 평화를 위해서 서로의 힘든 점, 그리고 맞지 않는 점, 이런 부분들을 이야기하지 않고 좀 만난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좀 서로 참고 이해하고 인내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신의 속 이야기를 잘 하지 않는 남자친구, 여자친구였을 수도 있고요. 내가 애정의 관계를 잘 지키기 위해서 어떤 불편한 것들, 또 만나면서 부딪히는 부분들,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지 않고 조율해가고 양보해가면서 만났을 것이다 라는 부분들이 과거 자리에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일 번 분들은 좀 연애 스타일이 내가 상대방에게 좀 많이 맞춰주려고 노력하는 스타일, 그리고 이 관계 평화를 잘 지켜야 또 오래 갈 수 있고 또 서로가 더 좋은 사랑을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일 번 분들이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또 연애의 공백 기간도 좀 길지 않았을까 하는 부분들도 보여져요. 그래서 우리 일 번 분들은 다 상황이 다르고 또 내가 처해져 있는 것들, 또 연애 기간들, 이런 것들 다 다를 수 있겠지만 좀 어느 정도 포인트를 찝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좀 다가올 사랑을 보자면 기쁜 소식이 온다. 그러니까 사랑에 대한 아주 좋은 소식이 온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일단 이 비둘기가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행운을 상징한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사랑을 정말 기다렸는데 그 사랑이, 내가 원하던 사랑이 다가온다. 이렇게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누구로부터 좀 오느냐라고 본다면 친구, 지인으로부터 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사랑이 나에게 온다면 상처와 아픔을 모두 씻기고 좋은 관계로, 새로운 관계로 이제 발전될 수 있는 부분들이 같이 보여지고 있어요. 이 사랑은요, 싸움이 없고 잔잔하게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커플이 될 수 있다. 그리고 상대에게 넘치는 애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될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 카드는 이제 속궁합까지 잘 맞을 수 있는 그러한 관계를 계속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사람의 성향을 보자면 이러한 사랑을 할 수밖에 없는 성향을 가지고 계세요. 일단은 책을 뚫어져라 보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공부를 좀 하셨던 분, 그리고 책을 잘 읽으시는 분, 그리고 교육 쪽에 있으신 분이라고 이제 추리를 해볼 수가 있는데, 이 상대방이 남성분이라면 여성적인 부분을 가지고 있을 부분이 커요. 굉장히 세심하고 남들보다 이런 감정선이 또렷하게 있는 분이시고요. 또 깔끔한 성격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신의 어떤 정리정돈을 굉장히 잘 하시는 분이시면서 자신의 주변 이런 관리들, 이런 부분들을 세심하게 하시겠다. 그리고 한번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면 굉장히 헌신하고 인내하시거든요. 내가 좀 참더라도 이 좋은 관계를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시는 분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여성성이 강하다라고 말했던 부분도 자신의 감정과 이런 부분들을 잘 다스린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속마음을 이렇게 잘 다스려요. 이런 감정을 잘 다스린다라는 것은 내가 화낼 부분도 굉장히 차분하게 이야기를 전달하고 기분 나쁜 게 있다면 참는 게 아니라 그것을 잘 이야기를 해주는 사람이에요. 그런 부분들에 굉장히 조율을 잘 하시는 분, 그렇기 때문에 뒤끝이 없고 항상 그 상황마다 잘 대처를 하시기 때문에 깔끔하다, 마무리가 굉장히 잘 매듭져 있는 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거짓말, 어떤 불륜, 바람 이런 거는 굉장히 싫어하시는 분이에요. 보수적인 면이 강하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 좀 거짓된 부분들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나의 연애를 시작하기 전부터 후까지를 좀 과정을 보았는데요. 굉장히 좀 오래 기다리셨어요. 연애하기를 오래 기다렸다라든지 계속 나에게 다가오는 이성들은 있었지만 정말 마음에 드는 사람은 없었다라든지, 나에게 정말 맞는 사람은 언제 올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거든요. 빨간 장미를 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정말 이 꽃을 줄 만한, 나의 마음을 줄 만한 사람 언제 오는가 이런 생각을 하셨을 수도 있고, 또는 과거의 사람을 기다리는, 과거의 그 사람의 상황들을 알고 싶어 하거나 또 애인이 생겼는지 좀 이런 것들을 생각하시면서 몰래 좀 생각을 하거나 엿보고 있는 모습으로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새로운 상대를 기다린다라든지 나도 내심 전 여친, 전 남친을 생각하신다라든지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사람을 만나고 난 직후의 모습을 볼게요. Lovers 카드가 나와요. 그래서 한 번 더 내가 확인을 해볼 수 있는 게 새로운 좋은 사랑, 어떤 행운적인 요소를 가지고 있는 사랑이 나타나는데 한 번 더 나오는 건 Lovers 카드라는 건 지금 이번에 만나는 사람은 확실하게 좋은 사람이고 내가 이 사람을 신뢰하고 믿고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과 그리고 오래 만날 수 있는 것, 정말 좀 운명적인 인연을 계속 뜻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을 만났었을 때 내가 좀 직관적으로 느끼실 거예요. 아, 이 사람이구나. 내가 이 사람이랑 만나면 정말 진정한 사랑을 느껴볼 수 있겠구나. 좀 이렇게 마음이 드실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 사람과 좀 나아갔었을 때 내가 좀 답답한 부분도 있다고 해요. 그게 뭐냐면 이 사람이 헷갈리게 하는 게 아니고요. 이 사람 성향 자체가 좀 남들과 달라요. 평소에 굉장히 다정하고 이해심이 깊고 이럴 수 있는데 자신만의 시간도 굉장히 중요시하는 분이거든요. 연애를 할 땐 또 연애를 하면서도 나를 챙길 땐 나를 챙겨가면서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때마다 어, 나를 안 좋아하는 건가? 라고 혼자서 좀 생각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좀 집착적인 부분도 있고요. 그게 이제 무섭게 집착을 한다라기보다는 이 사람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내 마음이 자꾸 이 사람을 모든 것을 좀 갖고 싶고 더 많은 것을 사랑하고 싶고 더 많은 것을 공유하고 싶은 그러한 부분들이 있고요. 또 나도 모르게 이 사람에게 자꾸 방어적으로 가는 거예요. 나의 모든 것을 주면 이 사람이 나를 쉽게 보진 않을까? 그리고 나를 너무 질려하진 않을까? 이러한 생각들을 하실 수도 있어요. 우리 일 번 분들이. 그러나 그런 것들이 어떤 이별적으로 굉장히 나아가거나 안 좋은 방향으로 되거나 서로를 안 좋게 자극시키거나 이런 건 전혀 없습니다. 너무 사랑하다 보니까 나오는 감정들이고 나오는 요소들이고 아주 자연스러운 형상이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일 번 분들에게 카드가 주는 이야기는요. 이제 신선한 새로운 시작이 열릴 거예요. 그 시작은 어떤 새로운 삶을 가져다주고 새로운 방향으로 이끌어줄 것이라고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곧 시작됩니다. 당신이 만족할 수 있는 시작이에요. 라고 카드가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일 번 분들은 좀 새로운 사랑 기대해 보셔도 되겠습니다. 일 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이 번 분들 시작할게요. 우리 이 번 분들 과거 연애부터 보면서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번 분들은 과거 연애를 봤었을 때 이 타워가 부서지는 카드가 나왔거든요. 그리고 데스 카드도 동시에 보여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무언가 연애를 하긴 했지만 갑작스럽게 이별을 하신 모습으로 볼 수가 있거든요. 예상치 못하게 끝나는 부분들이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유도 모른 채 이별을 했다. 그리고 갑작스러운 이 관계의 악화로 인해서 이별을 했다. 또는 아주 큰 싸움으로 인해서 홧김에 이별을 했다. 또는 상대방의 어떤 통보로 이별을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두려운 마음도 있으세요. 어떤 불확실한 것, 이 관계가 좀 안정적으로 가야 이 관계는 오래 갈 수 있구나. 서로를 확실히 믿을 수 있구나. 이래야 될 텐데 그러지를 못하다 보니까 계속 불확실한 마음이 들 수 있고 계속 불안정한 상황들로 이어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과거의 연애를 통해서 우리 이번 분들은 아마도 정말 안정적이고 서로를 믿고 의지하고 나아갈 수 있는 관계를 원하시진 않을까. 그렇지만 딱히 그러한 사람들이 지금 있는 것도 아니고 또 그러한 사람이 온다고 하더라도 내가 쉽게 마음을 못 열 수도 있겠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데요. 이번 분들 이제 곧 만나게 되는 연애를 보도록 할게요. 어떤 사람이 나에게 굉장히 거침없이 다가오는 부분들이 보여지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도 서로 가면을 쓰고 신경 쓰지 않는 척 하면서 신경을 쓰고 있는 두 남녀의 모습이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공간에서 서로가 눈을 마주쳤고 서로가 서로를 지금 의식하고 있음에도 나는 너한테 관심이 없어라는 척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 발생하는데, 그러한 상황 속에서 상대방은 눈치를 보다가 나에게 먼저 다가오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서로가 좀 첫눈에 반한다. 그리고 서로가 첫눈에 마음에 들어하는 그러한 시작으로 인해서 어떤 즉흥적인 만남, 그리고 충동적인 만남이 좀 일어날 것으로 보여져요. 서로 눈이 맞으면 불길이 확 오르는 것처럼 굉장히 열정적인 사랑이 시작되잖아요. 그러한 것과 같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서로가 모르는 상황에서 지금 만났다라고 보여지니까 누군가가 나의 번호를 물어볼 수도 있고요. 카페에서 어떤 상대방의 어떤 대시로 인해서 만날 수도 있고 또 술 먹다가 만나실 수도 있고 친구를 통해서 나의 어떤 안부를 물어보면서 번호를 가져가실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상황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관계를 보자면 굉장히 공감대도 많을 것 같고 소통이 정말 잘 될 것 같다라고 보여지고 있거든요. 감정적인 부분이 굉장히 잘 맞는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케미가 잘 맞다, 그리고 궁합이 좋다, 그리고 내가 척하면 알아듣는 사람, 이런 식으로 둘의 어떤 호흡이 정말 잘 맞아 보이거든요. 그 사람 성격을 볼게요. 어, 이 상대방 성격을 보면 능력이 있으신 분이에요. 지금 굉장히 큰 힘을 쓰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나의 어떤 능력과 목표 이런 것들이 굉장히 크신 사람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자신의 삶에서 나의 능력과 어떤 기술 그리고 삶을 살아가는데 먹고 사는 문제들 이런 것들을 굉장히 중요시 생각하고 또 그런 것에 굉장히 집중을 하는 모습들도 보여지고 있거든요. 늘 목표가 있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런 것들을 이루기 위해선 인내심과 또 끈기가 굉장히 대단하시고요. 체력도 굉장히 좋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무언가 좀 과시를 하는 모습이 크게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특히나 이번 분들에게 좀 인정을 받고 싶은 모습들도 보여지고 있고 계속 남자다움을 어필하실 수도 있어요. 상대방이 남자분이라면 계속해서 우리 이번 분들에게 나 멋있지? 좀 이러한 어떤 계속 매력 어필을 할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칭찬받는다라든지 인정받는다라든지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을 인정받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어떻게 보면 좀 단순하기도 하죠. 그래서 우리 이번 분들은 아마도 이 사람과 만났었을 때 내가 좀 리드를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 리드를 한다라는 게 내가 갑인 거예요. 그리고 상대방은 그것에 좀 응하면서도 계속해서 자신을 어필하고 인정받으려고 노력하는 그런 어떤 알콩달콩한 커플로 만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서로는 첫눈에 반할 것이고 그리고 확 불이 붙듯 이렇게 열정적으로 만나실 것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결국에는 두 사람이 애초부터 좀 성격이 잘 맞았고 계속 만나다 보니까 더욱더 잘 맞게 되는 그러한 흐름으로 나아가게 되고 있거든요. 자, 그리고 어, 카드가 조언해 주기를 이 사람을 만나면서 풍요로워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거든요. 어떤 우주의 기운, 어떤 신성한 기운, 그런 기운들이 밭에 있는 식물들을 자라게 해주고 있다라고 하거든요. 이러한 것처럼 우리 이번 분들에게도 이 연애에 대해서 좋은 기운들과 또 이 상황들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흘러갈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 또 이 연애에서 굉장히 배울 것도 많고 느끼는 것도 많은 그런 풍요로운 연애를 하게 되겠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삼 번 분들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삼 번 분들은 과거에 어떤 연애를 했는지 먼저 보도록 할게요. 우리 삼 번 분들은 똑같은 카드가 나왔어요. 펜타클 이 번이거든요. 이 펜타클 이 번의 공통점은 어린아이로 비유를 하고 있어요. 어린아이라는 것은 미숙하다, 그리고 어떤 애정 표현이 서툴다, 그리고 연애 경험이 부족하다, 그리고 사소한 걸로 자주 싸운다, 좀 고집과 자존심이 곁들여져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삼 번 분들은 과거의 연애에서 무언가 좀 성격적으로 맞지 않은 사람과 연애를 해서 자주 싸우게 되었다라든지, 또는 서로의 미숙함 때문에 이 연애가 좀 더뎠다라든지, 또는 상대방의 이 연애 경험이 부족해서 그것을 좀 받아주기는 받아주는데 내가 좀 답답하고 좀 안 맞다라고 생각이 든다라든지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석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래 유지하기가 좀 힘든 연애였다. 그리고 오래 유지하기에 힘든 장애물들이 좀 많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또는 다르게 보면 여자가 위에 있고 여자가 여기서도 거부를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회적 위치에서도 불균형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여자분이 더 돈을 많이 버신다라든지 직급적으로 높으시다라든지 이런 식으로 만나게 되면서 남자분이 좀 나의 마음에 아예 안 찼을 수도 있고 또 남자분이 좀 자존심이 상했을 수도 있고 그러한 어떤 부분들이 좀 싸움으로 다시 일어나고 이랬을 수 있겠다라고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삼 번 분들은 성숙하고 좀 깊이가 있고 좀 이런 사람들을 만나고 싶지만 주변에서 다가오는 남자들은 조금 장난기가 있다라든지 좀 바람둥이였다라든지 또는 내 마음을 너무 몰라주는 눈치 없는 사람이라든지 조건적으로 좀 살짝 이 퍼센트가 부족하다라든지 이러셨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번에 이제 또 사람을 만나시는 모습에서 우리 삼 번 분들은 다 알고 있는데도 모른 척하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어떤 사람이 이제 굉장히 매력 어필을 해요. 칭찬을 해주고 우리 삼 번 분들에 대한 어떤 인정을 해주고 계속해서 잘 보이려고 노력하는 한 남성이 등장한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꾸 우리 삼 번 분들을 웃게 해주고 다정하게 리드하고 이러는데 우리 삼 번 분들은 다 알고 있어요. 사탕 발린 이야기라는 걸. 하지만 저 말을 내가 믿게 되는 건 정말 저 말이 사실이었으면 좋겠다. 현실적으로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한 번 더 좀 믿어주는 모습이거든요. 속아주는 모습인 거죠. 그래서 우리 삼 번 분들은 좀 따분해하고 관심 없고 또 너도 똑같은 남자겠지, 너도 똑같은 여자겠지 라고 생각을 하는데 내심 기대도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좀 새로운 사람이 나에게 적극적으로 다가오다 보니까 흔들릴 수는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이 좀 같이 곁들여지면서 이 사람을 믿을까 말까, 그래 좀 한번 당분간 지켜보자, 좀 이런 식으로 좀 만남이 시작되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상대방의 성격이 은둔자가 나와요. 정말 예외거든요. 처음에는 우리 삼 번 분들에게 잘 보이려고 막 애썼잖아요. 근데 원래 그런 성격이 아니라는 거예요. 원래는 재미있는 성격도 아니고요. 말을 많이 하는 성격도 아니고요. 연애를 막 잘하는 성격도 아니에요. 그래서 이 연애를 굉장히 서툴러 하시고 연애 기술도 부족하시고 이런 연애적인 것에서 오는 것들은 다 부족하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근데 왜 이렇게 부족하느냐라고 본다면 성격 자체가 굉장히 진지한 사람이에요. 뭔가 거짓적으로 움직인다라든지 바람을 핀다라든지 나를 막 속이고 들고 어떤 척을 한다라든지 이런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분명히 서툰 부분은 있지만 그만큼 장점이 많은 사람이라고 할까요? 왜냐하면 이 사람이 이제 사랑을 시작하면 굉장히 진실되게 하고 최선을 다하고 정성을 다할 거예요. 그런데 부족한 부분은 어쩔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서 이 사람과 좀 만나면서 이러한 서툰 부분이 우리 삼 번 분들은 더욱더 마음에 드는 거죠. 왜냐하면 서툴면 서툰 대로 매력이 있는 건데 과거의 사람은 서툴면은 자기가 서툰지도 모르고 자신이 굉장히 무언가 있는 것처럼 행동을 한다라든지 어떤 척을 한다라든지 굉장히 삼 번 분들을 리드도 못하면서 자꾸 자기가 리드를 하는 그런 자존심을 부린다라든지 이랬을 수 있는데 이번에 오는 사람은 그 서툰 대로 서툰 매력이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평소의 성격을 보면 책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꼼꼼한 성격이겠다. 그리고 책을 읽는 걸 굉장히 좋아하고 지식이 많고 공부를 좀 하신 분이다. 그래서 어떠한 이 삶을 대하는 자세가 굉장히 지혜로운 사람일 것이다 라고 추측을 해볼 수 있고요. 자신의 삶 자체가 굉장히 체계적이고 계획적이고 안정적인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감정 기복이 크다라든지 자신의 기분대로 한다라든지 화가 나면 나는 대로 화를 낸다라든지 이러한 어떤 부분이 없어요. 어떤 성격적으로 삶에 있어서의 어떤 단점이 전혀 없어요. 대신 연애 기술이 부족해요. 그래서 두 분은 처음 만났었을 때 우리 삼 번 분들이 큰 기대를 안 했어요. 그런데 만나면 만날수록 이 사람이 더 알고 싶어져요. 이 사람이 자꾸 궁금해요. 그렇기 때문에 전의 연애와 다르게 굉장히 진지하게 오래 길게 만나게 되고 결혼 전제하에 만날 가능성도 매우 매우 높겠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리고 카드를 보면 혼자서 무언가를 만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의 시간을 또 존중하는 모습이거든요. 그러면서도 사랑할 땐 사랑하고 서로의 일을 할 땐 각자의 일을 하고 이런 식으로 균형이 또 잡혀져 있다 보니까 서로가 더욱더 신뢰도가 높아지고 이 사랑을 더욱더 믿게 되고 안정적으로 잘 잡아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카드가 조언해 주기를 이제 마음을 여세요. 우리 삼 번 분들도 많이 상처를 받으셨을 것 같고요. 이런 어떤 어설픈 연애에 많이 지쳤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와 어떤 정신적인 연령이 좀 안 맞다? 이렇게 좀 느낀 사람들도 많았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매우 달라요. 오히려 이 사람에게 배울 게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연애는 좀 기대를 해보시고 나의 마음의 문을 여시고 이제는 좀 새롭게 새로운 컬러를 나에게 입힐 차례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삼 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사 번 분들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사 번 분들 과거에 어떤 연애를 했는지부터 보도록 할게요. 우리 사 번 분들은 과거의 연애를 보면 무언가 연애에 좀 지쳐있고 한계점을 넘은 상태로 보여져요. 그래서 이 과거의 연애를 했었을 때에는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았을 것이고 어떤 심리적 압박감, 부담감도 있었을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어떠한 문제가 분명히 있었을 텐데 그것을 제대로 해결하지 못하고 그냥 그 문제를 계속 견디다가 지쳐버린 그런 상황으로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우리 사 번 분들은 이 연애를 했었을 때 좀 끝까지 내가 끈기를 가지고 인내를 가지고 나아가는 사람일 것이다. 어떤 나의 한계가 부딪힐 때까지 이 연애가 내가 아무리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도 내 한계의 끝까지 모든 에너지를 다 쏟아붓는 우리 사 번 분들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만큼 또 책임감도 강하시고 이 연애에 있어서 내가 아무리 이 사람이 부족한 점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걸 받아들일 수 있는 그릇이 굉장히 넓으신 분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쨌거나 그 전 연애에서는 내가 좀 많이 좀 힘들었다, 지쳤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번에 연애를 시작할 때 모습을 보면 떡하니 누군가가 들어오고 있죠. 나에게 어떤 적극적으로 표현을 하면서도 아닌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상대가 나타날 것으로 보여지는데 친구에서 연인으로 나아갈 수도 있고요. 어떤 직장 동료일 수도 있고요. 이것은 분명히 상대가 먼저 관심을 표현하고 나의 관심을 받으려고 노력하는 부분들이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관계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서로 평등한 관계로 뭔가 친구처럼 애정을 쌓게 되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나도 이 사람에게 뭔가 이성적인 마음은 없었으나 상대방이 그렇게 표현을 하면서 어, 이 사람과 한번 만나볼까? 그리고 이 사람과 무언가 평등한 관계가 정말 마음에 드는데, 그리고 친구처럼 연애하는 거 너무 좋은데 이 사람과 한번 시작해볼까? 라는 어떤 감정들이 보여진다라는 거예요. 이 사람의 성격을 보면 굉장히 감성적인 사람이래요. 감정이 굉장히 뚜렷한, 섬세한 그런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소통이 정말 잘 될 거예요. 대화가 잘 통해요. 내가 이렇게 어떤 감정적인 이야기를 호소하면 그것을 위로해 줄 줄도 알고 같이 공감해 줄 줄도 알고 같이 느껴줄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소통, 교류, 공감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원활하게 나랑 잘 통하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스타일적으로 보자면 외모에 관심이 일단 많다라고 보여집니다. 옷차림도 굉장히 하나하나 다 신경을 쓰시는 분이기 때문에 주변에서 인기가 있을 수밖에 없는 스타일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누가 봐도 마음에 들어할 그런 스타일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래도 그것보다 더 일 순위인 건 성격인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온화하고 부드러운 성격, 어떤 젠틀하고 유연한 성격을 가지고 있고요. 이해심이 깊고 화를 잘 안 낸다라고 보면 되세요. 어떤 짜증, 인상을 쓰는 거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없다라고 볼 수가 있는 그러한 유한 성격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 사람을 만나기 전까지는 좀 많은 사람을 경계했을 것 같아요. 내가 저 사람을 만나야 되나? 또는 이 사람을 만나야 되나? 좀 따져가면서 사람들을 봤을 가능성도 있고요. 어떤 사람이 나에게 다가온다고 하더라도 그 사람을 경계하고 좀 긴장해 하면서 그 사람의 어떤 성격과 어떤 포인트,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매력들을 유심히 좀 살펴봤을 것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연애를 시작하는 게 쉽지는 않으셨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와중에 무언가 대놓고 어떤 사람이 나에게 관심을 표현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 관심이 확 쏠렸고 친구처럼 지내다 보니까 오히려 이런 나의 긴장이 풀려지면서 나의 어떤 벽을 허물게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럼으로써 이 상대와 좀 안정적인 연애를 하게 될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펜타클 왕이 나왔거든요. 이 상대는 아마 자신이 사랑하는 여자가 생기면 마음이고 돈이고 아끼지 않을 것으로 보여져요. 나의 어떤 물질적인 걸 다 쏟아부으면서 같이 데이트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으면서 서로가 좀 안정적으로 빨리빨리 신뢰를 쌓고 나아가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거든요. 이렇게 내가 물질적으로 쓴다라는 것은 내가 그만큼 너를 좋아하는 거야. 그리고 이만큼 너를 믿고 너랑 정말 오래 가고 싶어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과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 번 분들에게 계속해서 마음을 표현하든 돈을 쓰든 선물을 사주든 여러 가지로 계속 표현을 하고 그런 것을 하는 것을 좋아하는 분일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사 번 분들에게 이제 조언을 해주기를 이제 나의 주변에 있는 것을 좀 정리를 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뭔가 좀 내가 필요 없는 것들, 그리고 나를 힘들게 하는 것들, 그런 것들을 이제 스스로 청소를 하셔야 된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좀 간단하게 삶을 살자. 그리고 이제는 사소한 거에 행복을 느껴보자 라고 하거든요. 이런 것들을 다 청소하시면 얼마 안 남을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에 이제 관심을 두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복잡하게 어렵게 삶을 살아가지 말고 간단하게 소소한 것에 행복을 두면서 미소를 잃지 않으면서 나아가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러한 부분은 새로운 상대가 나에게 다가왔었을 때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한번 가볍게 생각해봐. 굉장히 간단해. 어렵지 않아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연애를 시작하는 타이밍이 오셨을 때에는 마음을 좀 오픈하시고 즐겁게 좀 만나보셨으면 좋겠어요. 사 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